안녕하세요. 보베드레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 P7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3년 12월식으로 9만 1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스노우 화이트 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1,660km 입니다. 센터패 시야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솔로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